어, 내가 지금 방송을 한번 켜봤는데 유튜브 어, 됐다. 어, 유튜브도 되네 이제.
어, 가분.
아니야, 근데 지금 뭐가 안 되고 있어. 어, 됐다. 화면 나왔다. 이야!
어, 그러네, 되네.
오, 오, 야, 유튜브 된다 이제. 얘들아, 나 이제 유튜브도 된다.
음,
개쩔지 않냐? 오, 드디어, 드디어 마참내 나도 유튜브가 되고 있어. 내 채널 보기. 근데 유튜브 채널이랑 잠깐만 이거 유튜브 이거 화면 채팅창을 같이 좀 뜨게 하는 방법을 좀 알아야겠어. 오비에스에 유, 이거는 나중에 탑 채팅 설정하기. 선 봅시다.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. 그래서 시식으로 보시면 됩니다. 내가 유튜브까지는 지금 와웅 보러 오시는 분이 있구만. 나 근데 유튜브까지는 어떻게 하기 힘들어. 야씨, 유튜브 채팅까지 보기에는 눈이 너무 아프다. 이게 맞는 걸까?
어머, 진축.
어? 웬 진추?
여기, 여기, 여기. 어머,
어? 진추다 진추. 어떻게 사람 이름이 사선생?
쩐다. 오 마이 갓.
유튜브 채팅창을 아 이거 어떻게 병합하는 거지?
나 예쁜 거, 우리 도둑으로 사진 찍자, 비에고님.
아프리카는 아 숲은 저게 지원을 하는데
야,
통합 채팅창 지원을 안 하네.
어머, 나 이거 처음 봐, 이렇게.
취직 통합.
아, 잘생겼다.
디엠이다. 와, 진추. 야, 어, 진추 이것도 있네. 이야, 이분 이거 현질 많이 했구만.
어머, 완전 비싼 계정 있네.
그러니까 님 그 계정 저한테 오백 원에 파세요. 원래 그 계정 오백 원이면 충분하다 생각해.
그럼 내가 천 원에 삼,
어? 이게 맞나?
응? 그게 맞지?
이, 이백에서 삼백 아닐까요? 아, 이백에서 삼백 원으로 해. 뭘 그렇게 비싸게 받아, 우리 사이에.
정원사 해볼까?
그것도 괜찮지. 채팅창 통합이 안 되고 있어. 이거 좀 불편한데? 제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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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길! 어? 잘 가고.
누군데?
행님 너무 야 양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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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양아에서 왜 말을 안 해 이 새끼야!
미치코다. 미치코랑 우산이다. 아이, 씨발.
어, 아까 우산인 건 봤어.
잠깐만, 잠깐만. 아이,
자기야 또 그렇게 가는 거야?
어.
멀리 안 나갈게. 치코도 굴러간다 야. 힘내.
아, 씨발, 진짜 돌았나, 미친. 야, 아니, 이연성은 이거 아니잖아.
나도 어제 겪었잖아.
이 빠새끼, 진짜.
견뎌.
스트레스 받아.
아따 이것들 잘하네 잘하네. 아? 아 우리 자기 잘한다.
어? 이 미친 새끼들.
루네님 행님이 저 괴롭혀요. 어쩌라고? 우리 자기는 내 편이야.
저부터 살려줘요.
왜 내 말을 또 듣지 않고 있니?
아야.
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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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
우산 떠남.
아따 나도 해독 천천히 해볼까?
야, 그래도 두 개 돌아갔네.
어 그렇지. 자기야 기다려. 내가 갈게. 어딨냐 너 근데. 저기 있구나. 간다.
내 미, 미치코가 계속 여기 대기 타고 있어.
나는 미치코가 두렵지 않은걸? 너를 구할 수 없는 내 자신이 두려울 뿐이야.
되게
하하하하.
예쁜 언니야. 예, 예쁜 스킨이야.
그러니까 지금 가고 있잖아.
금발 미녀.
그거 아니었으면 내가 왔겠냐 여기?
미친놈.
미친놈이라니 마. 치코야 여길 봐줘.
뭐야, 폭풍이야? 뭐야.
이 새끼 왜 여기 끝까지 안 보는 거야? 아이 씨발 우산 왔잖아.
아이씨, 두 명이야.
저리 꺼져. 남자는 싫어.
그래도 여기 세 명인데 어떻게 나 좀
남자는 싫어야.
암살 구출은 아니라고 봐야. 뭐야, 프레쉬. 아, 저 맞대.
야 맞아줬다. 아프다.
근데 지금 폭풍이. <laughs> 어머.
도움이 필요해요.
다들 나를 위해서.
발사. 됐어. 남자 혐오. 남자 혐오라니.
아니야.
난 인류를 혐오하는 사람이야. 사람이 사람을 혐오하는 게 뭐 어때서? 저거 이제 잘 날아가네요.
아, 진짜 안 되겠다.
야 사람이 사람을 혐오하는 건 죄가 아니야.
아니, 두 명이서 이러면 어떡해.
봐봐 저기 얼마나 저 혐오스럽니 저거. 어?
저 씨, 빠새끼들 진짜.
아따 자기야 바르고 고운 말 해야지 나 참.
걔 열받잖아.
어허 자기야 열받는다고 그렇게 욕을 하면 안 돼.
어머, 카우보이.
아 나 이 씨발 옌병할 놈들이 왜 또 여기 있는 거야?
업!
아니, 여기 평지에 내려주면 어쩌라는 거야? 나 어이없.
아따, 디자브리번.
그럴 거면 살리지 말어.
밀랍사도가 아닌 게 어디예요? 밀랍사도였으면 게임 던졌지 벌써.
어머,
카우보이, 카우보이, 카우보이.
카우보이님, 이군님, 이군님, 그거 맞아?
카우보이 내 말 들리나? 얘 왜 갑자기 멈춰? 예, 어! 야!
이군님,
야, 이 새끼 뭐야? 당황스러운걸?
카우보이 둘이었어?
어, 심지어 카우보이가 날 납치했어. 이게 무슨 경우지?
예군님, 카우보이에서 잘하는데?
어쩔 수 없지. 이 석양인 신다로 승부하겠다. 간다. 하하하하하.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거리는데. 예, 예, 야! 아, 잘 뛰네. 호로로롱. 미안하다, 카우보이야. 솔직히 구할 자신이 없다. 이야, 이 새끼야!
암살구출.
아유, 줄넘 줘. 상 안녕. 방. 야! 야, 제발 날 체력 회복하게 해줘. 야! 야, 이 새끼야! 아이, 개새끼, 이거 돌았나, 이거. 순순히 내, 순순히 받아! 시발놈. 게임 던져야겠어. 안 돼. 존나 빠졌어. 내 이름은 구란. 존나 빠져.
무슨 흐름이야?
뇌의 흐름이란 거야. 그 유명한 화법이야 이게.
남도일.
내 이름은 탐정. 탐정이죠. 살짝 진실 추론책 같은 거라 생각하면 돼.
얼른 죽기나 해.
그 마음대로. 어? 어우 쪽팔려. 어우 도망가야지.
걱정했어? 아이씨, 내가 봤어야 되는데.
어? 아, 어림없지. 이 방송은 오늘 다시 보기는 없을 예정입니다, 여러분. 첫판 연습은 인정?
첫판 치곤 잘했는데?
하하하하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하. 어리석은 녀석 같으니라고. 내 실력으로는 아직 나에게 그러다. 사실 존나 무서워. 은혜님 억울해요. 주위에 참, 그 도식갱이가 없어요. 그럴 수도 있지. 즐겨 이 상황을. 어차피 열내도 되는 거 없잖아. 그럼 즐겨야지 뭐. 그래서 누가 해독을 해주고 있나 지금.
그치.
우리 팀 아직, 아, 환자님 아직 살아 계시구나.
근데 나도 날아가고 알았어요. 환자 없다는 거. 맨거맨.
같이 연합해도 재밌겠네요. 저랑 연합하면 꿀잼 보장합니다.
환자님 개잘해.
자, 저분 내가 보기에는 아이디 저거 따로 한 거야. 성심시의 사투리인가요? 성심시라니 버전이라 불러주겠어? 야, 너 이 새끼 이거 어떻게 바른데? 이 새끼 돌았나? 얘들아, 나도 살려줘. 어우, 목에서 우두둑거려. 대전이 있는 곳을 고르시오. 성심당.
맛있겠다.
이거 카우보이 얘는 뭐 하는 거야?
대전 사람이 부러워요? 부러워하지 마, 그런 거. 아, 우리 카우보이 아주 멋진 사람이구만. 아이, 씨발!
알아?
감시자 둘은 너무해요. 나도 너무하다 생각해. 그래, 카우보이야. 널 믿고 있어. 구하렴. 구하렴. 또, 씨발. 야! 솔직히 개 잘 버텼다 생각해. 카우보이야? 카우보이야!
카우보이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.
개새끼가?
날아가는데 뭐 하는 거야?
어디가? 왜 지가 날아가는데 이거? 도움이 필요해요. 망게임이네. 이딴 쓰레기 게임 왜함? 옌병. 자, 저는 유튜브 손을 보러 가야 하기 때문에 방송을 중단하겠습니다. 오늘 즐거웠고요. 내일 봅시다.
바이바이.
바이바이. 자기야,
응?
도움이 필요한